토트넘이 십칠 세 이하 프리미어리그컵에서 우승 트로피를 들어올렸습니다. 그리고 이날 놀라운 활약으로 주목받았던 선수 마이키 무어는 득점 후 손흥민 특유의 찰칵 세레머니를 그대로 따라했는데요. 그는 경기가 끝나고 인터뷰에서 자신의 롤모델은 손흥민이며 손흥민처럼 위대한 선수가 되고 싶다는 말을 남겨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어째서 잉글랜드 국적의 어린 선수가 자국의 축구 영웅 해리케인이 아닌 손흥민처럼 되고 싶다고 말한 것인지 전 세계 축구 팬들을 깜짝 놀라게 한 무어의 한마디. 발빠른 뉴스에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손흥민은 한국인 최초이자 토트넘 소속 선수 최초로 푸스카스상을 수상한 선수입니다. 여기서 푸스카스상이란 일 년간 전 세계에서 나온 골 중 가장 멋진 골을 기록한 선수에게 수여하는 것으로 영국에서는 전 세계 통합 올해의 골이라고 표현하기도 하는데요. 피파에서 공식적으로 주는 상이기 때문에 무척 권위 있는 상이며 영국과 스페인 등 일간지를 보더라도 피파 올해의 골이라면 많은 비중으로 지면을 차지하고 있죠. 푸스카스의 역대 수상자를 살펴보면 호날두나 네이마르 그리고 즐라탄 같은 세계적인 선수들이 즐비한 데다 그들 중에서도 손흥민의 번리전골은 무척 특별했습니다. 그리고 손흥민이 푸스카스상을 수상한 이후 영국의 어린 선수들 사이에서 손흥민은 우상이자 롤모델로 여겨지기 시작했는데요. 그도 그럴 것이 손흥민은 영국 프리미어리그 최초로 드리블로 여덟 명을 돌파한 선수가 되었으며 단독으로 칠십일 미터를 드리블로 질주하는 믿기 힘든 퍼포먼스를 보여줬기 때문이죠. 푸스카스 이후로도 계속해서 커리어의 최고점을 경신한 손흥민은 지난 시즌 득점왕을 차지했고 이번 시즌도 콘테 감독이 떠난 이후 연달아 득점포를 가동하며 이피엘 통산 백일 호 골이라는 대기록을 달성했습니다. 이 같은 놀라운 활약에 힘입어 손흥민은 토트넘의 간판 스타인데다가 영국 런던을 대표하는 스포츠 스타로 주목받을 정도입니다. 이렇듯 영국에서 위상이 드높은 손흥민은 최근 토트넘의 어린 선수의 인터뷰로 인해 뜨거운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인 마이키 무어는 토트넘 유스 출신으로 십칠 세 이하 프리미어리그컵에 출전해 멀티골을 터뜨리면서 팀을 우승으로 이끌었습니다. 그는 손흥민과 똑같은 포지션인 왼쪽 윙포워드로 이천칠 년생 유망주입니다. 이날 역전골을 터뜨린 무어는 손흥민의 찰칵 세레머니를 그대로 따라하며 주목받았는데요. 무어는 평소에도 손흥민의 찰칵 세레머니를 해왔지만 이번 경기는 결승전 무대였다는 것과 멀티골을 넣으며 팀을 승리로 견인한 무어의 놀라운 인터뷰는 영국을 떠들썩하게 만들었습니다. 경기 후 인터뷰에서 기자는 무어에게 혹시 손흥민의 celebration을 따라한 것이냐고 물었습니다. 이에 무어는 그렇다고 말하며 손흥민은 자신의 롤모델이라고 답했는데요. 그런데 잉글랜드 유스 출신인 무어가 잉글랜드 선수들을 놔두고 손흥민을 선택하자 무어의 답변이 못마땅했던 것인지 영국 기자는 물론 손흥민은 프리미어리그 최고의 선수 중 한 명이다. 하지만 잉글랜드에는 해리 케인이나 잭 그릴리쉬 같은 훌륭한 선수들이 많다. 그런데 왜 그들을 놔두고 손흥민이 롤모델인지 궁금하다 라고 물었습니다. 이 같은 질문은 영국 최고의 유망주로 평가받는 마이키 무어가 잉글랜드의 자존심, 해리 케인을 놔두고 손흥민을 선택했기에 나온 말이었는데요. 그런데 무어는 놀라운 답변을 내놓았습니다. 나는 꼭 손흥민처럼 되고 싶다. 손흥민 같은 선수가 아니면 안 된다. 그는 내 우상이자 롤모델이며 내게는 최고의 선수다. 손흥민의 슈팅과 개인기는 믿을 수 없으며 정말 배우고 싶다. 나는 늘 손흥민을 존경했으며 그의 유니폼도 한 벌 가지고 있다. 손흥민의 경기가 끝난 뒤 달라고 부탁하자 그는 웃으며 흔쾌히 들어주었다. 손흥민을 처음 만났을 때 내 몸이 떨리기 시작했다. 미칠 것 같았고 손흥민을 만나서 정말 기뻤지만 너무나도 긴장했다. 손흥민의 플레이는 사람들에게 무한한 감동을 심어주고 있으며 그저 바라만 봐도 빛이 나는 축구 선수다. 라고 말하며 손흥민에 대한 무한한 신뢰와 아낌없는 찬사를 남겼습니다. 이 같은 마이키 무어의 인터뷰는 영국 매체를 통해 알려지며 전 세계 축구 팬들 사이에서 화제가 되었는데요. 이를 확인한 누리꾼들의 반응은 솔직히 케인보다는 손흥민이 낫다. 토트넘의 진정한 에이스는 손흥민이다. 케인이 없어도 손흥민이 있으면 승리할 때가 많지만 그 반대의 경우 토트넘은 무기력하게 질 때가 많았다. 소니는 토트넘이라는 팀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주는 선수다. 나도 무어처럼 소니의 오랜 팬인데 앞으로 두 사람을 응원하고 싶다. 손흥민은 축구 실력도 대단하지만 그는 인성과 마인드도 정말 훌륭한 선수다. 이것이 마이키 무어처럼 팬들과 선수들이 그를 존경하는 이유다. 손흥민이 토트넘을 대표하는 선수여서 정말 자랑스럽다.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한편 전반기 주춤했던 손흥민은 콘테 감독이 떠난 이후 폼이 되살아나면서 최근 연달아 득점포를 가동하며 팬들의 기대를 모으고 있는데요. 토트넘은 한국 시간으로 이십삼 일 오후 열 시 뉴캐슬 원정 경기를 앞두고 있습니다. 토트넘은 치열한 사 위 싸움이 한참인 만큼 전문가들은 손흥민의 활약이 중요할 것이라 분석하고 있는데요. 해리 케인은 최근 경기에서 큰 활약 없이 부진한 모습을 보였다 보니 축구 전문가들은 케인보다는 손흥민에게 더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분석 결과 토트넘의 크로스 위주의 케인의 머리를 겨냥한 공격 전술은 전반기에는 어느 정도 통했으나 최근 단조로운 크로스 패턴은 완전히 읽혔고 무엇보다 페리시치의 크로스 성공률이 프리미어리그 최하위 수준이다 보니 케인을 중심으로 공격하고 있음에도 오히려 케인의 공격력까지 떨어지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그 이유로 케인은 헤더뿐 아니라 슈팅도 무척 뛰어난 선수인데 집요하게 헤더만 노리는 플레이는 케인의 능력을 제대로 활용하지 못했고 그 결과 해리케인의 폼이 떨어지고 말았다는 혹평을 남겼습니다. 반면 손흥민에 대해서는 전술만 봤을 땐 손흥민에게 득점을 기대해서는 안 될 정도이지만 손흥민은 그 말도 안 되는 플레이를 해내고 있다고 감탄하며 전술을 떠나서 개인 기량으로만 경기를 바꿀 수 있는 몇 안 되는 선수라고 평가했습니다. 올 시즌 리그 팔 골 사 도움을 포함한 공식전 십이 골을 기록 중인 손흥민은 이제 두 골만 더 터뜨린다면 일곱 시즌 연속으로 프리미어리그 두 자릿수 득점을 올릴 수 있습니다. 공격수를 평가하는 지표에서 얼마나 꾸준하게 한 시즌에 열 골 이상을 득점하는지가 중요하다는 점에서 그동안 꾸준히 열 골 이상을 터뜨렸던 손흥민은 기복 없는 특급 공격수나 다름없는데요.
한번 기세를 타면 멈출 수 없이 골을 몰아치는 손흥민의 특성상 다가오는 뉴캐슬전 손흥민의 득점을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발빠른 뉴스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